내 거야! 내 거야! 내 거라고! 아!
편집하겠습니다.
아,
나도 앞에 있어 볼래. 나도 앞에 있을래.
아, 안에 나와!
<laughs>
내 나야! 일어나! 내 캐릭 일어나! 어, 안 돼! 다 나와! 나와!
아, 아, 아.
아, 지금. 어, 좋네, 오리. <laughs> 오리.
어, 주둥이 봐.
거기도 있어요.
어? 이거 뭐냐? 이거 뭐야? 꽉꽉꽉꽉꽉꽉. 와! 와! 힘세다. 와! 나야 불탄다.
우와!
라켓은 아!
어!
뭐야 이거? 나 이 자식아 나.
목표를 포착했다.
나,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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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미쳤다. 아, 미친.
아, 이것이 바로 이 어부질이다. 아, 야야야야야, 안돼, 아,
꺼져!
아이씨.
안돼.
죽지 않아요.
어, 어, 어. 야, 일로 와, 일로 와. 아, 꺼져 이씨. 아, <laughs> 꺼져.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버려 버려 버려.
뭐야? 안돼.
버려 버려 버려. 여기다 버려 버려. 아!
아,
아, 잠깐, 오리 온다.
올라왔어 올라왔어.
머리 안다니. 아, 와.
아, 가버렸다.
죽지 않아요.
어, 우리 아직 살아있어. 우리 살아있어.
어, 우리 살아있어, 우리 살아있어. 어!
와, 우리 살아있어.
어, 어, 어.
거기, 거기 봐요. 너, 너 던져버려.
아, 어, 어. 끈덕지다. 어, 꺼져, 꺼져. 아, 야, 야, 야. 오, 오, 아.
어, 갔다, 갔다.
우리 견제해야 돼.
아니, 오늘 나를 왜 견제해? 아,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프라이팬. 이게 배그 프라이팬 알아? 갓나 팬이야, 이거. 아, 갓나 팬. 아, 씨. 아,
우리 던져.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우리 일단 던져. 갖다 버려.
아니.
어이, 부활했어, 부활했어.
아, 아, 싫어. 아, 오리 살려. 아, 오리 살려. 아, 제발. 아, 야, 내 뚝배기만 노는 거야. 에바잖아. 아, 아,
잠깐 기다려봐. 잡을 수가 없어.
아, 야,
이거.
기다렸어, 기다렸어.
그만하라고. 야, 그만해. 아, 얘, 야.
어디서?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나, 놓으라고. 아, 야, 졸라 잘하네. 아, 야.
꺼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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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목표를 포착했다.
에임이 아직 죽지 않았어.
업, 아!
어, 테이저 건드렸어, 테이저 건드렸어.
아이, 조정하기 진짜 힘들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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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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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빨. 아니, 따발총은 에바잖아 이거.
언니끼리 언니끼리 협상하자.
어, 잠깐, 야, 퇴직은 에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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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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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올라가. 힘내, 힘내.
아, 그건 좀.
아, 튀어. 아,
테이저건은 심했지.
저 들어올 수 있어.
아,
<laughs>
씨, 오케이, 오케이.
어, 퇴직은 에바잖아. 아, 찌릿, 어, 찌릿, 오케이, 너도 찌릿, 나도 찌릿, 나도 찌릿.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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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아니, 이거는, 아, 꽥.
상어, 상어랑 뭐 이상한 거 있던데?
어, 아, 뭐야, 걔 난장판이네. 꺼져. 아, 아, 아!
온다.
고양이 뭐야, 누구야? 고양이 누구야? 아, 머리끄댕이. 아, <laughs> 야, 너, 너, 노랬다, 노랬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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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저리 꺼져.
어?
다가. 꺼져, 너도. 너도 가.
Nope.
아니요.
어?
야.
으야,
어, 아, 얘야, 니야. 일로 와.
어, 어, 기절해서 기... 안녕하세요.
아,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문제인 것 같아.
저 깡패에서 일단 던지면 어떡해?
일로 와, 빨리 와, 다 와.
어!
다 와, 다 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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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프라이팬 버려, 프라이팬 버려.
옳지, 올라가. 아! 아이고야, 땡땡 얼어버렸네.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야, 야, 용가리 나와, 용가리. 용가리 줘. 아니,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아, 야! 어, 뭐야, 나, 아!
어디서 어디서?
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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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 아, 뭐야, 이거 또 언제 왔어? 차, 차. 바로 이소룡.
어!
아, 야, 이소룡, 이소룡, 이소룡. 아, 일로 와.
안돼!
아, 아, 일로 와.
오!
다 와.
저 널브러져 있는 상어 안 보이십니까?
아, 오케이.
Nope.
아니.
아니, 어, 뭐 이렇게 빨라 와.
Nope.
안 돼. 아!
Nope.
아! 안 돼!
Nope.
빨라! 안 돼! 아!
Nope.
안 돼! 어, 잠깐만. 안 돼! 어, 비둘기! 아!
어디, 어디.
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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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좀 쉬자.
어, 어, 어,
아,
목표를
어,
어,
포착했다.
안녕하세요.
어,
아, 뭐야, 이거 또, 씨. 어, 어,
잠깐만.
아! 어, 이겼다.
어,
아니.
아! 나 이긴 건가?
아,
오케이!
아, 아니야.
요위.
아, 이거 그거다.
이거 그 뭐야?
게임기. 동전을 먹으면 그 팀에 그게 올라가고 폭탄을 먹으면 떨어지거든요.
오.
아.
그리고 팀당 한 명, 그, 저 게임기는 한 명만 잡을 수 있어요.
아. 가자.
아, 뭐야, 여기 관중석이네?
아, 이런 식으로. 아, 뭐 점프도 있네. 아, 누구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어!
아, 아, 찌릿. 아, 찌릿, 찌릿, 찌릿. 어, 잘한다. 나이스.
아, 네.
지져, 지져. 못 오게 지져. 지져. 아, 엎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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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인사 그만해. 인사 그만하라고. 인사 그만. 아, 또 졌어.
아!
아, 극적, 극적. 아, 극적적. 아, 간지러. 어, 극적, 극적.
뭐야, 설마.
뭐, 하키, 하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하케 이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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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하키 어렵다 이거. 오케이.
어메?
오, 좋아. 오, 뭐야.
<laughs> 저한테 왜 그래?
아, 나라고.
오, 씨.
오, 아차.
저도 <laughs>
어, 방금 졸라 잘 먹었는데. 안 돼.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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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 어!
나이스. 와. 아짜!
밀어.
이거만 더. 짜!
아, 기절하다.
밀어치기! 바라이! 날라차기! 아, 너 아니야. 야, 오케이! 너 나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니, 얘, 아, 저기요, 얘 스토커 쫓아와요, 스토커!
둘이 왜 따로 싸우고 있어?
아, 아짜! 아! 자! 일어나! 자!
아, 내려 기절하고 있어.
아, 우와!
오, nice, nice parry.
우와! 안 돼! 밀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